이번 시간은 La Cumparsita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많이 우리가 보통 탱고 그러면 La Cumparsita 얘기하는데, 그리고 잘 이제 모르는 분들도 이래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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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 원래 La Cumparsita는 뜻은 가장행렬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 Spanish 말 La cumparsita 그러는데 많이 알고 계시고 많이 좋은데 이게 지금 사실은 마이너 곡이에요. 마이너에서 다시 메이저로 갔다가 다시 또 마이너 갔다가 뭐 이렇게 나가는 곡인데, 저는 지금 계속 G 갖고 불고 있으니까 이건 실제 E 마이너 곡이죠. 그렇죠? 자, 중간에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고, 이것도 좀 반주를 넣을 때 멋있게 또 만드는 방법도 있고 또 주법을 다양하게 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처음부터 제가 한번 우선 불러드릴게요. 180쪽입니다. 이제 거의 우리 하모니카 좋아하는 여러분이 열심히 하는 그 과정이 거의 이제 그 종지부에 들어갑니다. 끝나는 부분에 다 지금 다가가는데요. 예, 열심히 연습하셔서 어디 가서든지 여러분 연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고, 어려움이 있으시면 화면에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으니까요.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80조 연주해 보겠습니다.
자, 반복으로 제가 다시 가서 다시 앞으로 갔다가 휘네 다섯째 부분을 했습니다. 맨 앞에 시작할 때, 전주할 때 미셀실에 페르마타를 붙였어요. 아주 늘려서 그럼 좋겠고요. 사실 여러분이 참 이게 좀 까다로운 게 그냥 한 옥타브가 덕덕 뛰어다녀요. 미에서 갑자기 고음대로 갔다가 중음미에서 고음미로 갔다가 이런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덜 갈 수가 있고 잘못하면 더 갈 수가 있으니까 구분을 해주시고요. 이제 그 보면 이제 곡이 반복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맨 처음에는 깨끗하게 그냥 네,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불어주시다가 반복 들어갈 때는 조금 변화를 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하면 좀 맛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미, 파, 미, 리, 미, 파, 미, 리, 미, 파, 미. 예, 거기에 리, 미 딱 돼 있는 거를 리, 미, 파, 미, 리, 미, 파, 미. 박자 두 박자로 그렇게 하면 좋겠고요. 네, 또 조금 변화를 줘서 다른 식으로 또 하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번 계명을 더 넣어서 만들어줬죠. 예, 가정에서. 네, 이렇게 음을 하나 더 넣어서 만들어도 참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앞에 보면 다섯째 단 셋째 마디요. 라시도 라시도 들어갑니다. 거기에 박자 잘 따져주세요. 라시도 올라시도 시라. 그 다음에 반박자 쉬고 랄라솔 솔 파 파미 미레. 그 뒤에요. 시시라 라세세 에파 파미미. 모두 박자 좀 까다롭습니다. 예, 찬찬히 해주시고요. 그럼 미하고 레 할 때 그냥 미레 하는 것보다는 조금 꾸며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그 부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 좀 꾸며지게 돼 있습니다만, 지금 방금 말씀드린 시라 하고서 라솔파미, 또 미레 할 때 미파미레, 저 음을 꾸며주는 그런 느낌 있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181쪽으로 가서요. 예. 자, 둘째 단에 라셀라시 도시라미 할 때 라미 좀 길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두 박자로 해서 미도 라미, 파미 파솔 라 파 미도 미도 라미 그런 식으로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거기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미 파 미 미렐레 이제 그렇게 들어가겠죠. 예. 그래서 이런 데도 뭐 이제 반주만 가정에서 넣는다면 만약 이런다고 치면 뭐 이런 식으로 가볍게 베이스를 넣어도 좋고요. 또 앞에 들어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렇게 반주를 넣어도 좀 상큼한 맛이 들겠죠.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첫째 단 지금 넷째 마디 들어갈 때 그 쉬는 박자인데 그 쉬는 박자 실제는 앞에 솔 샵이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거기가 솔미 파미 레미가 되고요. 둘째 단 둘째 마디는 라미 파미가 되겠죠. 예, 반주를 넣을 때. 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자, 만약에 여기다가 조금 박자를 좀 특이하게 계산한다면, 예, 좀 이렇게 하면 또 새로운 맛이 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라시도 들어갈 때, 예, 다섯 단 셋째 마디 말씀드립니다. 그때는 라시도 라시도 시라. 거기 가만히 보면 이게 바이브레이션 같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또 똑같이 라시도 라시도가 또 나옵니다. 이럴 때는 조금 주법을 바꿔서, 예, 여기 좀 상큼한 맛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뒤에 보면 이제 전부 다 미, 라로 이렇게 끝나는데, 끝날 때 보니까 다섯째 단, 첫째 마디가 라, 파, 미, 레, 도시 라가 아니라 라, 미, 라 이렇게 끝났죠. 그 부분이요. 그러니까 민미부터 예, 끝날 때가 미, 라로 해서 끝날 때 딱 끝나면 스타카토입니다. 거기를 예, 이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주법을 베이스를 낸다 하더라도 그럼 좋고요. 맨 후에 페르마타가 들어갔는데 페르마타가 괜찮습니다. 늘려도 좋고요. 편하게. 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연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뭐 이제 경쾌하고 뭐 축제에서 쓰는, 예, 그런 거니까 우리나라도 뭐 축제가 많이 있습니다만 우리 Spanish 그 말을 쓰는 그 멕시코 그런 데는 아마 축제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때 이 곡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곡은 일반 뭐 팝송도 재즈도 아니고 그 세계 명곡집에 나와 있는 거니까 여러분이 찬찬히 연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특이하게 이제 영화 주제가 나온 그런 곡을 좀 연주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신 보기 대령. 우리 영화 주제가 콰이강에 맞춰서 나온 거죠. 일본하고 영국하고 싸움하는데 그 영국군 책임자가 그 대령인데 이름이 보기랍니다. 보기 대령이라고 해서 우리 많이 들어보신 걸 거예요. 다음 시간에 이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